상호형 아침에 간단한 운동이라도 하는 건 어때? 날이 갈수록 못생겨지는데.
아니 아니 저 이제 진짜 살 뺄 수 있는 나 루틴을 내가 개발했어. 그냥 밥 덜 먹는 걸로 나의 루틴을 개발했어요. 나 이제 그 새벽에 안 먹잖아 지금. 뭐 봐봐.
S 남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뭐야? 저 남순이 형이야?
먹을래요 같이?
여보세요?
아니 형.
아, 상호 씨, 우리 내가 밥 사주기로 한번 했었잖아.
예.
그 약속 지키려고 왔지.
아 진짜요?
간만에 새벽 소통 방송하고 계시네.
아 그렇죠 형. 새벽에 그냥 뭐 할 거 없어서 잔잔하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럼 지금 가, 지금 갈까요 형?
한번 아, 진짜 괜찮으면 밥 먹을래?
형집 시연이는 자요 형.
희영 씨는 뭐 하는데? 같이 먹을래? 시영 씨도?
아 시연 씨 안 갈걸요 형?
아, 물어보고 안 같이 올 수 있으면 같이 오고 아니면 둘이 먹자.
어 진짜요 형? 맛있는 거 가능?
맛있는 거? 아, 아무 다 사줄게, 다 사줄게.
주소 알려주세요 형. 갈게요 형.
어, 알았어.
오케이 콜. 아 이런 또 날이 날이잖아. 여러분들 다이어트 루틴이 또 날이 날인데 뭐 어떡해. 여러분 그러면은 지금 뭐 남순 형 지금 출발 좀 할게요.
야, 그 뭐지? 일단은 지금 판이 꺼졌어. 판이 커졌어. 스타 대학교를 만들었어 내가.
밥 먹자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 밥 먹으면서 얘기하자 이거지. 이거 스타 대학에 대해서 아, 일단 하는 걸로 알게 일단.
뭘 스타 대학을 해요? 저 아까 스타 하다가 시청자 칠천 명 봐가지고 방송국에 욕 존나 하는데 애들 지금.
아, 너 칠천 명 봤어?
예? 예.
아.
아니 근데 웬일로 갑자기 새벽에 갑자기 밥을 먹재요?
아니 근데 밥을 먹을 사람을 내가 일단 찾고 있었어.
예. 형 여자님 밥 안 먹는 거 아니에요?
그런데 내가 마인드를 바꿨어. 남자도 상관없다.
아 이번 쉬면서 많이 느꼈구나 형. 형 근데 왜 이렇게 쉬어요?
어, 형.
나 진짜 형처럼 살아보고 싶다 진짜로. 방송 아 씨발 오늘 일어났는데 아 방송하기 싫래? 얘들아 오늘 좀 쉴게. 왜 이렇게 쉬는 거예요 근데?
아니, 야 이게
나 진짜 궁금해서 형한테 물어보고 싶어서 진짜.
이게 보라가 이게 또 강박이 있어.
음.
만약 게스트 섭외가 안 되면은 키기가 좀 두려운 거야 약간.
아니 근데 어차피 형 직원분들이 다 짜주는 거 아니에요?
소소하게 뭐 내 의견 아이디어 낼 거 있으면 내는 거지. 아니야.
아
그래서 목청이 개 커요. 그러니까 나 옆에서 존나 나도
아니요 저 오늘 진짜 페페 승승하고 저 힘든 상태예요 지금 진짜로 형 진짜.
페페승승승?
아 오늘 레전드 찍고 왔잖아요 지금 그 롤 대회 에이엘엘 대회.
근데 나도 너 롤 봤어. 근데 광 아니 그건 못 봤지.
아 페페 승승 봤다고요 아까?
보는 건 못 보고 맨날 광탈한 건 봤어.
네?
니가 <laughs> 니가 대회 열어놓고 니 광탈하지 않았어?
아 그거는 이제
와, 난 그거 보고 나 진짜 너무 슬프더라 진짜로.
제가 그 엘유에프 결승전 때 해설 때 좀 보여줬어요 제 해설 실력을.
아, 해설은 해설은 잘하더라.
예?
해설은 잘해.
이러면 아마 제가 봤을 때 레넥톤까지 밴해서 레넥톤이랑 갈리오밖에 안 했거든요.
그러네요. 오! 어? 엘씨케이 오겠는데? 어, 오실래요?
계속 넌 서포터만 하는 거지.
아 사실 이것도 아 이건 진짜 저도
아, 근데 미, 미드는 안 했으면 좋겠어. 근데 나 미드는 진짜 조금 안 하는 게 어떤가.
그게 아니라 그때 이제 저격도 많고 그 티어들이 좀 섞여가지고 이상해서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.
부심이 존나. 아, 그래 진짜 안쓰럽더라 근데. 그 내가
당신이 더 안쓰러워요. 휴방공지 쓰고 욕 맨날 욕 처먹는 게 당신이 더 안쓰러워요.
그러니까 비제이들끼리 씨발 서로 위안을 해줘야 되는데 서로 까기 바쁘다니까?
정말 그렇다고. 당신이 먼저 이니시 걸었잖아요.
네가 먼저 씨발 나한테 휴방 갖다 지랄했잖아.
아니 나 휴방 신기해서 그래. 어떻게 비제이가 이렇게 어떻게 씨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휴방을 많이 쳐마를 수가 있나 궁금해서 그랬지.
나도 신기해서 그래. 나도 롤 십 년을 했는데 나도 롤 십 년을 했는데 그만 목소리 낮춰!
궁금해서.
나 아까 오면서 그냥 그 카톡으로 이 새끼들 지랄 존나 한다니까요. 카톡 내 번호 아는 사람에서 남순이가 너 스타판으로 끌어들이려고 한다. 롤판 자존심 지켜라 이 지랄하면서 이 또라이도 존나 많다니까요, 형 진짜로.
나도 존나 와.
어, 와, 씨 레전드.
알았거든? 나 바로 가, 잠깐만.
와, 씨 장문이 그냥
자, 나 진짜 피드백이 핸드폰으로 봐서
대상투표 부질없는 거 내려놓으시고 여행방송으로 다른 공기 마시면서 방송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당장이라도 팬들한테 <laughs> 진지하게 소통하고 해외로 가시죠. 와, 형 진짜 애정 있는 팬들이 많나 보네.
과하게 많이 받다 보면은 존나 짜증이 나.
아니죠. 팬들 입장에서는 우리요 남순이가 휴방을, 아니 그게 아니라 휴방을 그렇게 많이 하니까 아 그것 때문에, 아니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럼 씨발 너 번호 더 까 그러면. 번호 더 까라고. 아, 나 이거 아 진짜.
아, 나 같아도 걱정이 되겠다. 내가 형 진짜 형 찐팬에다가 맨날 방송 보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공지 올라왔다고 남순이 공지 요즘 띵 하면서 뜨잖아. 그래서 딱, 딱 열면은 얘들아 오늘은 쉴게 하면서 아 씨발 하고 닫고 있다가 또 다음날 또 그러고 그러고 하면은 나 같아도 걱정되겠다 형. 근데 진짜 예.
맞지. 아, 그건 맞지. 야, 너가 너같이 게스트가 이게 딱 찰지게 딱 오면 나 맨날 방송할 맛 나지. 또 보라가 또 약간 그런 거 아니겠어.
왜 찰지게 와요 형.
아, 쓰리 사이즈요? 아 맞다. 쓰리 사이즈를 왜 재라고 하는 거지? 너 어디가 뭐 항아리야?
왜 어디 아니요? 왜요?
아, 머리 사이즈?
형, 나 사람들이 머리 크다고 하는데 너는 여기가 큰 거지. 여기는 은근히 작아요. 잘 봐. 들어가 있잖아.
근데 그게 큰 거야.
아니야, 이거 별로 안 커요. 여기 보면 옆에가 들어가 있다니까요. 나 머리는 은근 안 커.
그러니까 봐봐. 이게 머리야. 이 멍충아.
아.
이게 머리인데 이게 전체가 그건데 어떻게 여기만 그 따로 분류를 하네. 여기 머리가 아니 뭐야 그러면?
아.
<laughs> 대, 대가리가. 아니 그래도
아니, 씨발, 이건 왜 있는 거야?
컨텐츠 할 때 아니 뭐 소품은 나 우리 집 존나 많아.
아, 이 컨텐츠 맞아요? 와, 나 실제로 수갑 있는 집 처음 보네, 그냥.
아 연기를 한 적이 있어.
아, 그래요?
죄수복을 입고 그러려고 샀어.
아.
아무튼 대가리 좀 재볼게.
아니, 이걸 왜 재는 거야, 도대체?
나 한번 재보고 널 재봐.
네, 머리통 재면 돼요?
어.
이십이. 어, 이십이, 딱 이십이.
이십이 인치? 이십이? 와, 내 여자 개미허리랑 똑같네요.
그러면 이십이 인치 그 사람들이 형 머리만큼 허리라고?
어, 맞지?
아니, 말이 안 돼. 이게, 이게 사람 허리통이라고?
그러니까 개미허리라고 불리는 거야.
아니, 센치 아니야, 이거?
이만한 게 이 허리지.
허리라고?
어, 거의 장기가 오장육부 다 들어가지.
아, 그런 사람 있어요, 형?
애교가 말랐지?
말랐는데 근데 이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?
애교형도 한 이십삼, 사 되지 않을까? 형도 말랐잖아.
내가 가서 형 이거 줘봐요. 그럼 나 집 가서 재볼게.
알았어, 알았어.
어, 이거 선물로 줘요.
어, 어.
아니, 기분이 기분이
와, 씨발, 이십, 이십삼 점, 이십삼 점 칠.
솔직히 너 나쁘지 않은데 그 정도면? 뭐 엄청 큰 건 아니네.
그, 나, 그렇게 큰 건 아니네.
그래, 큰 거 아니라니까. 사람들이 자꾸 크다고 한다니까. 나 큰지 않아요 진짜로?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.
그러니까 얘는 이게, 이게 큰 거예요, 이게. 이 가로가 긴 거고, 아, 이 세로인가? 이게 세로가 긴 거고, 키도 크고 좋은데 비율이 존망이라는 거지.
당신은 그거 아니에요? 양악해서 얼굴 작아진 거 아니에요 당신?
아, 야, 죄송해요.
당신 이거 얼굴에다 얼마 썼어요? 저는 얼굴 한 번도 한 푼도 안 썼습니다. 이거 안경 씨 팔만 주고 이거 팔만 썼습니다. 팔만 원.
나 얼굴에다가 집 한 채는 들어갔는데 양악은 철구. <laughs> 근데 당신 뭐 얼굴로 말할 게 아니라 하, 하는 게 나 차라리 역겨워 지금은.
어, 어이 뭘 여기 저 은근히 아 저 아 형.
지금 약간 와, 야 그거 개구, 아 잠깐 개구리 왕눈이 그거 할아버지 닮았어.
아 선생님 그게 아니라 선생님 지금 딱 보니까 머리 했지 메이크업 비비크림 떡칠했지 모든 건 다 한 거잖아요 지금.
어. 아, 한번 하세요 그러면은.
저도 저 지스타 갔을 때 안경 벗고 은근히 메이크업 했을 때 사람들이 어 존잘이다, 어 뜨뜨랑 비비네 이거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음, 음. 그래 알았어. 아이고 잘했어. 어.
네.
그러니까 뜨뜨라고 표현을 하는 게 뭐가 뜨뜨인데.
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형 그 잘 그 잘 나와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건 메이크업 받기도 전이고 애교 형이 이게 유행하는 옷이라고 사줬는데 아무리 봐도 내가 봤을 때 옷이 이상해서 이게 유행하는 옷이 맞냐라고 올린 거예요 이거는.
오.
그래 이런 거 있네.
근데 마스크 벗은 걸 보여야지 마기꾼이라고. 마스크 속 눈만 보면 나도 나 민창기랑 비벼.
<laughs> 아 이거 좀 지워요. 아니 누가 이거 자꾸 갖고 오는 거야.
근데 솔직히 이때 잘생기긴 했어. 이게 사람이 나이 먹으면서 관리 안 하고 살찌고 이래가지고 저때 잘생겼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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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 스물한 살.
몇 살이 저거? 아, 팔 년 지났는데 세월이 야속하지. 지금 이 사람은 업 뒤졌어요. 뭐야 이거는?
이거는 이제 내가 아프리카에 처음 내 얼굴이 공개됐을 때. 공개됐을 때.
너도 너도 웃긴데 진솔이 <laughs> 진솔 씨도 이거는 진짜 나는 깜짝 놀랐어.
이것 때문에 뭐 갑자기 사람들이
이게 포토샵이 아니라는 거에 나는 놀랬어. 나는 이게 비제이 이상형 월드컵 너 군대 가 있을 때 하면은 꼭 저 파인애플 대가리가 나와. 어 이거 왜 상호로 이상하게 합성해놨지 이랬는데 아니래. 잠깐만, 이게 너 이렇게 해봐 이렇게. 아 이게 대가리 이렇게 여기를 밀어놨어?
옆에 어 그거 해놔서 그런 듯? 맞아, 저 합성한 거 아니긴 해요.
야 이...
먹어도 돼요?
어 먹어. 돼지 쏠래 뭐.
음, 아니, 아니.
야, 너 진짜 비글즈 들어올 생각 없어?
비글즈요?
뭐 생각 없어? 진짜?
저는 그런 거 하면 좋은데.
어, 너 오면은 보라, 롤, 배그, 먹투도 가능. 아, 스타도 가능하지.
아, 그럼.
스타. 아, 먹투랜다.
근데 형 죄송한데 비글즈 대빵은 철구 형 아니에요?
왜요?
형, 형은 뭐예요?
그러니까 대빵이 지금 같이 소속돼 있으니까 영입을 너가 오면은 축배를 드는 거지.
행, 행동대장이에요 형? 어. 아니요.
지금 무슨 내가 같이 소속가는데 뭐 날 따까리로 보냐?
<laughs>
뭐 철구 말고는 뭐 성태 말고는 다 따까리야?
아니 아니 그거 아니고. 아, 저, 저, 저 진짜 개인적으로 저 진짜 철구 형 좋아하거든요.
그러니까 맞아, 그 얘기를 많이 했잖아.
나 아프리카, 음, 난 진짜 저는 철구 형을 좋아해가지고.
맨날 롤만 하면 지겹긴 하잖아 솔직히.
음, 그건 맞죠. 저 뭐 그런 거 좋아요. 하고 싶어해.
그럼 하는 걸로 알게 그러면. 네가 철구를 좋아한다며.
야, 좋아하는 한, 아니 좋아하죠 선생님.
성태 싫어해? 그럼 해 그러면.
어.
너 나 싫어해? 밥 같이 먹잖아.
아,
그럼 해 그러면. 아니 별거 없어 진짜. 뭐 스타 너 철구 좋지.
음, 네.
성태 뭐 나도 뭐 그런 거 없잖아. 딱히 뭐 문제되고 없어 그런 거.
음.
한다고 지장 찍어. 약속을 해. 아 어렵게 생각하지 마. 그냥 하는 거야. 하다가 별로면 아니 시청자들 말리겠지. 그럼 그때 안 하면 돼. 오케이? 진짜 하는 거 오케이? 아니라 서로 조율을 해.
이 책임 솔직히 당해놓고 또 정신 못 차렸네.
컨텐츠 할 때.
여기 들어가면 지금 처먹고 있는 거 갈아서 먹는다.
근데 이게 어떻게 먹어야 되지? 너 이거 먹어봤지?
아니 난 뜯어져 있는 것만 먹어봤는데.
개대가리. 오오오오.
근데 장, 아니 얘는 하나도 없는데요 국물이?
얘는 없는데?
이렇게 먹는 건가? 선생님 이거 이거 먹는 거예요?
이거 어떻게 먹어?
이걸 뜯는 거 아닌가요?
아 너도 몰라? 쳐줘봐. 그 네이버에서 해서 다른 거 먹을 때가 해치워가지고 막.
제가 해체해요.
어. 아 진짜 나 몰라. 개 대가리를 안 먹어봐서. 너 전복 좋아해?
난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죠 형. 근데 뭔가 방송하면 이제 그럴 시간이 잘 없잖아요 사실. 그렇지.
말놔 말놔 말로라고.
뭐가? 형한테?
어 말놔. 아 나는 그런 건 별로 안 좋아해. 존댓말 하는 거 자체가 일단 벽이야. 왜?
그래 남순 남순아.
응. 아니 남순은 그 아예 친구고 형은 형인데 말을 반말로 하라고.
아, 아 남순이 형. 알았다고.
그러니까 우리끼리는 이제 먹, 먹으려고는 하지 말고 술을 먹어.
알았어. 아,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러면은. 뭐 반말하 반말한다고.
이 씨발놈이. 아니 개새끼는 풀어주면 고비 풀어주면은 먹는 스타일이네.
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러면.
와.
건호당님 별풍선 쉰 개 사랑해요.
민규랑 너 어차피 자주 엮이잖아.
상호야 정신 똑띠 차 집 들어야 징그러미한테 홀린다.
강코드랑 또 민규 또 봐야 돼. 어, 왜 그 스토리가 그럼 이- 나오겠냐?
뭐 하자고 한 사람도 없는데 뭘 들어가고 말고 그걸.
아, 막, 막 생각, 막 상상을 해보자고. 민규랑 막 민규랑 너 자주 보잖아, 롤 때문에. 근데 감크루까지 가. 그럼 너네 둘은 그냥 질리도록 보는 거야. 지겨운 거야, 그냥 어쩔 수 없이. 아, 그 스토리도 안 나와. 계속 농담한 거고 진짜 영입한 건 맞아요. 이 정도는 한 거지. 여기서 안 한다? 야, 전기 충격 가져와, 씨.
<laughs>
나 화장실 담배 한 대 피고 올게.
사람 말 존나 잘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진짜? 그럼 뭐 가라고 신어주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? 밥 잘 먹었으니까 여러분 저 갈게요 이제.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저 빨리 튈게요 오기 전에. 안녕히 계세요. 오 씨발. 오 씨발 내 핸드폰 놔두고 왔다. 어.
뭐야? 핸드폰 왜?
네? 아 예.
뭐?
아니 저 아니 핸드폰 놔두고 갔어.
나 뭐 가?
아니 핸드폰 놔두고 왔어.
아, 가? 응.
아 저 형 화장실 놔둬. 화장실 좀.
응, 갔다 와.
밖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형.
응. 냅둬. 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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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어. 어쨌든 스토리가 나오면 되는 거지 뭐.